비추이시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에 첫 번째 만드신 것이 빛이었습니다. 천지를 창조하시기 전에 흑암이 깊음 위에 있었던 이 세상이 밝게 빛나기 시작한 것은 하나님께서 빛을 만드시고 난 후였습니다. 빛을 만드신 하나님은 큰 광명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체로 밤을 주관하게 하셨는데요. 밤, 어둠마저도 빛의 주관 안에 있도록 하신 것이죠. 이렇듯이 어둠으로 가득했던 이 땅에 빛을 허락하신 하나님이신데요. 이러한 하나님 앞에 사람이 보인 모습은 다시 어둠으로 돌아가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그 빛을 거부하고 어둠을 향한 그 사건이 선악과를 먹는 일이었는데요. 사단은 사람에게 선악과를 먹으면 눈이 밝아진다 했지만 실상 이로 인해서 사람은 그 눈이 온통 어두워지고 말았습니다. 사단을 따르는 그 일의 결과는요, 모두 어둠이었습니다. 빛이신 하나님을 거부하면 거부할수록 어둠 가운데 처하게 되고 마는 것이죠. 사단은 끊임없이 사람들로 하여금 이 어둠에 처하도록 지금도 끊임없이 유혹하고 있습니다. 이렇듯이 빛과 어둠이 이 세상에 극명하게 나누어져 있습니다. 하나님 계신 그 빛난 곳과 하나님을 떠난 어둠이 있는 곳, 이 두 곳은 극명히 다른 곳인데요. 그러하기에 빛과 어둠은 결코 한자리에 함께 있을 수 없습니다. 빛이 있는 곳에는 어둠은요, 조금도 함께할 수 없는데요. 그래서 어둠에 속했던 자들은 결코 빛이신 하나님 앞에 나아올 수 없었습니다. 오늘 본 말씀, 특별히 8절부터 14절 보시면 바울은 여기에서 빛과 어둠을 극명히 대조하면서 에베소 성도들에게 말하고 있는데요. 바울도 하나님을 떠나 있던 그 상태를 어둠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5장 8절 말씀 초반절 보시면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라고 말씀합니다. 에베소 성도들은 원래 하나님 앞에 조금 더 나아올 수 없었던 이 어둠이었음을 분명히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이 어둠은 죄를 대속하는 은혜가 없는 자들에게 계속해서 주어지는 저주였습니다. 바울은 이 저주 아래서 어둠이었던 바로 그 자들이 주 안에서 놀랍게 어둠이 빛이 되는 그 은혜가 있었음을 에베소서 5장 8절 말씀 중반절부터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빛이신 하나님의 그 자녀가 되는 것은 어둠이 빛이 되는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어둠이 빛이 되는 일, 정말 기적과도 같은 일이 아닐 수 없죠. 어둠이 빛이 되는 이 기적과도 같은 은혜를 받은 자들, 빛의 자녀들이 바로 에베소 성도들임을 분명한 그들의 정체성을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빛이 된 자들이 어둠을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를 바울이 말해줍니다. 먼저 7절 말씀 보시면 바울은 어둠과 함께하지 말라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1절 보시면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라, 오히려 책망하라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처럼 만약에 아담과 하와가 사단의 그 유혹의 말에 함께하지 않았다면, 그리고 어둠의 그 일에 참여하지 않고 오히려 그 유혹을 책망했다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여러분, 13절 보시면 어둠 속에 은밀하게 행해지는 모든 것들이 빛으로 말미암아 다 드러나게 될 것을 경고하는데요. 하나님 앞에 자신들이 행한 그 모든 일로 그 부끄러움에 사무쳐서 몸을 숨겼던 그 아담과 하와의 모습, 그들이 행했던 모든 일이 하나님 앞에 다 드러나고요, 하나님께 쫓겨나며 벌을 받는 그 모습만 보아도 바로 이 경고의 말씀이 얼마나 분명한 경고의 말씀인지를 우리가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바울은 에베소 교인들에게 빛으로 부름받은 자들, 빛의 자녀들이 맺어야 할 그 열매를 9절 말씀에서 말씀합니다. 바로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입니다. 여러분, 여기에 이 세 가지 중에서도 착함은요, 하나님께서 원래 의도하셨던 그 뜻을 행하고 따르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잘 살펴보시면 바로 이 세 가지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은 어둠 속에서는 결코 이루어질 수 없는 것들입니다. 어둠 속에서는 결코 하나님의 그 뜻을 구하지 않고요, 그 어둠 속에서는 불의한 일들이 가득하고 어둠에 숨어 속이는 일들이 가득하기 때문입니다.
죄를 지은 그 아담과 하와가 보인 그 모습만 보아도 하나님의 그 뜻을 구하지 않고요, 불의한 일들이 그 가운데 가득했고 숨고 가리는 일들만 가득하였었습니다. 빛의 열매는 어느 것 하나 이 어둠 속에서는 가능하지 않습니다. 숨어서 무화과 잎으로 몸을 가리고 있던 그 아담과 하와, 그들의 그 모습 속에서는 이 세 가지를 도저히 기대할 수 없는 것이죠. 이러한 아담과 하와와 정말 다르게 살아가야 할 저와 여러분, 빛의 자녀들로 부름받은 저와 여러분, 사랑받는 자녀들로서 마땅히 해야 할 바로 바울은요, 두 가지를 말씀하는데, 첫 번째가 바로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어야 함을 오늘 본 말씀 1절 말씀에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을 지으실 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음을 강조하는데요. 여기에 이 형상은 영어로 이미지라는 단어입니다. 죄의 그 유혹 속에서 이 형상을 완전히 잃어버린 아담이었는데요. 바울은 다시금 오늘 본 말씀 1절 말씀에서 하나님의 이 형상을 말합니다. 오늘 본 말씀 1절에 본받는 자라고 말씀하는 바로 그 부분은 영어로 이미테이터라는 단어인데요. 이는 하나님을 따르는 자, 하나님을 그대로 따라하는 자라는 의미입니다. 진정 하나님의 형상이 되는 바로 그 하나님, 원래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의도하셨던 바로 그 모습이 아닐 수 없죠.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만을 따르는, 하나님만을 그대로 따라하는 이미테이터, 즉 이 본받는 자가 되어야 했지만 사단의 미혹 앞에 이것을 처참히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이로 인해서 영원히 어둠 가운데 있어야 했던 바로 그 자들로 하여금 빛이 되게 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는데요. 아담과 하와가 실패해버렸던 바로 그 일, 하나님의 형상대로 살아가는 바로 그 일을 완성해야 함을 바울은 첫 번째로 힘주어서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받는 자녀로서, 빛의 자녀로서 해야 할 첫 번째가 하나님의 이 형상을 회복하는 일이라면 두 번째는요, 바로 사랑입니다. 2절 말씀 보시면 하나님의 이 형상을 완성하신 예수님이 등장하는데요. 사랑이 계속해서 강조되고 있습니다. 2절 말씀 보시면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자신을 버리는 일, 그래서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드려지는 바로 이 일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어둠으로 나아가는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시간적으로만 봐도요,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그때도 밤이었고 신문을 받으실 때에도 그때 베드로에게 버림받고 저주받으셨던 바로 그때도 밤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숨을 거두실 때는 해가 빛을 잃고 어둠이 임하기도 하였죠. 예수님의 이 죽으심은 이 어둠과 계속해서 연관되는데요. 심지어는 사흘간 그 깜깜한 어둠 가운데, 깜깜한 무덤 속에 죽음 아래 있기도 하셨습니다. 이를 통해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이 형상을 완성하셨고요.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을 완성하신 것이죠. 아담이 실패했던 바로 그 두 가지, 하나님의 이미지로서 하나님을 그대로 따라하는 이미테이터로 살아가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로 살아가는 바로 그 일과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하나님을 택하는 그 일, 이 두 개를 아담은 완전히 실패했지만 예수님은 이 두 가지를 완전히 완성하신 것이죠. 하나님의 그 형상을 완성하셨고요. 수많은 유혹과 심지어는 십자가의 시련 앞에서도 죽기까지 하나님을 사랑하셨습니다. 빛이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간다는 것은 예수님의 바로 이 모습들을 따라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을 본받아서 하나님의 그 온전한 형상대로 살아가는 일, 그리고 하나님을 예수님처럼 끊임없이 끊임없이 사랑하고 택하면서 그 사랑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길로 향하는 일, 이것이 빛의 자녀들로서 우리가 보여야 할 모습인 것입니다. 로마에 있는 그 감옥 안에서요, 바울이 꿈꿨던 바로 그 모습, 바로 이러한 예수님의 자녀로서, 빛의 자녀로서, 사랑받는 성도들로서 진정한 빛의 자녀로 에베소 성도들이 살아가는 것이었습니다. 빛이 가득한 바깥 세상에서도 죄와 어둠 속에 살아가는 그 자들을 보면서 바울이 애끓는 마음으로 이 편지를 썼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바울의 이 애끓는 마음 그 이상의 사랑으로 예수님께서 직접 편지가 되셔서 이 땅에 찾아와 주셨습니다.
생명까지 내어주시며 철저하게 우리를 위해 어둠의 자리로 끊임없이 나아가셨던 그 사랑을 통해 예수님은 우리에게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어주셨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20절 말씀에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라고 말씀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집중해야 할 바로 그 열매가요, 사단이 유혹하는 선악과가 아닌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주신 예수님이십니다. 빛의 자녀로서 사랑받는 성도로서 우리가 집중해야 할 그 열매는 오직 이 예수님이신 것이죠. 우리 앞에 예수님께서 진정한 열매가 되어 주셨습니다. 그러하기에 이 새벽 가장 먼저 내가 어둠이 아닌 이 빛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둠이 빛이 되는 실로 놀라운 은혜, 기적과도 같은 은혜를 받은 자들이 바로 나임을 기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은혜로 우리에게 주어진 명칭들이 있습니다. 1절 보시면 사랑받는 자녀, 3절 보시면 성도, 8절에는 빛의 자녀들임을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우리에게 허락된 이 이름들이요, 한량없는 은혜인 이유는 그 중에 그 어느 것 하나도 우리에게 주어질 수 없었던 이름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하기에 여러분, 우리에게 이러한 명칭이 주어진 것, 빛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은요, 우리에게 한량없는 감사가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가 어둠 속에서도요, 이 감사를 알고 이 이름대로 살아갈 때 우리 주변이 진정 환하게 밝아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오늘 본 말씀 4절 후반절 보셔도요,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바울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감사의 이름을 받은 자들로서 빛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빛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예수님께서 당부하신 말씀이 있는데요, 마태복음 5장 14절에서 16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여러분, 착한이라는 이 단어, 하나님께서 원래 의도하셨던 그 뜻을 그대로 따라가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진정 어둠이 없는, 우리가 어둠에 처해지기 전 정말 빛 가운데서 정말 하나님께서 의도하셨던 바로 그 모습들만 우리의 말과 우리의 모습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그래서 저 진정 빛의 자녀들로서 정말 감사가 넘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말씀을 기억하면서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